여러분, 홈베이킹의 꿈, 요리의 즐거움, 오븐이 없어서 망설이셨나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주방에 딱 맞는 콘카 전기 미니 오븐이 왔습니다. 콤팩트한 사이즈로 어떤 주방에도 쏙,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베이킹부터 근사한 요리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감각적인 디자인은 done, 복잡한 오븐은 가라. 콘카 전기 미니 오븐은 간편한 다이얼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최대 이백삼십 도까지 온도 설정은 물론 십오 분 타이머 기능까지 요리 초보도 걱정 없어요. 따뜻한 커피와 함께 갓 구운 촉촉한 쿠키 한 입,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에그타르트도 문제없죠. 콘카 전기 미니 오븐과 함께라면 우리 집이 바로 디저트 맛집. 달콤한 디저트의 향연을 매일매일 즐겨보세요. 오븐으로 스테이크가 가능하다고? 네, 가능합니다. 겉은 노릇 속은 육즙 가득한 스테이크부터 바삭하게 구워낸 통 삼겹살 구이, 간단한 토스트와 베이컨까지 온 가족의 식사를 콘카 전기 미니 오븐이 책임집니다. 요리 후 세척도 중요하죠. 콘카 전기 미니 오븐은 분리 가능한 부품으로 세척이 정말 간편해요. 위생적으로 관리하며 오래오래 사용하세요. 작은 고추가 맵다. 합리적인 가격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는 콘카 전기 미니 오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주방에 마법 같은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지금 바로 쿠팡에서 콘카 전기 미니 오븐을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즐거운 요리 생활을 응원합니다.